위에 선배나 밑에 후배나 주변의 지인들 아무리 좋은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어도 이분 자체가 내가 잘났다이기 때문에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진 형국이야.
음, 음, 음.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미금신당입니다.
네, 오늘도 블라인드 점사를 진행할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한 분의 사주를 드릴 거고, 이분의 사주를 보고 이분이 어떤 분일 것 같은지 한번 느껴지시는 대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
네네. 네. 네.
네, 남성분이시고요.
어머, 뭐 이게 볼펜이 펄짝 뛰어?
<laughs> 남성분이시고 1985년.
갑자기. 남자. 이 사람 사주는
음.
제가 봤을 때는 이 사람은 공직에 있어야 돼요. 나랏밥.
오.
나랏밥을 먹는 사람이고. 근데 이 사람이 노력도 많이 하시고, 말하자면은요, 주변에
음. 음.
선배라든지 지인, 그리고 밑에 후배, 이런 사람들이 좋은 분이 많거든요.
음. 음.
이분은.
네.
근데 문제는 이분 자체는 본인이 잘하셔야 돼.
음. 음.
아무리 도와주고 아무리 서포트 해주고 뭐 이렇게 뭐 받쳐주고 한다 해도 이분 자체가 잘하시면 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본인의 문제예요, 항상.
음. 음. 음.
그게 뭐냐면은 본인이 자꾸 일을 만들고 뭔가를 이슈화하고 좀 그러는 좀 말썽쟁이 같은, 좀 말썽쟁이 같은 어린애 같은, 그러니까 이분 자체가 항상 조심하셔야 될 게 뭐냐면은 언행이거든요.
어. 음. 아, 된다. 아, 말.
이 말이 문제예요.
음.
이분은 말도 상당히 잘하시고 똑똑하고 이 나라법을 먹을 인물은 인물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분은 자기가 다, 자기 자신을 스스로 말로써 말하는 거 딱 보면 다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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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굉장히 조리 있게 말도 잘 하시고 하는데 그 말에 정말 그 혼이 없어요.
음.
그러니까 그 말의 중심은 결국엔 내가 되는 거야.
음. 음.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음. 네네네.
이분 말은 100마디를 했어.
음.
근데 그 말의 포인트가, 말은 많아.
음. 음.
그 포인트 하나가 자기야.
음.
나란 말이에요.
네네네.
결론은 내가 잘났다야.
네. 결론은 내가 잘났다. 아.
내가 잘났다 그런 노래 있잖아요.
네네네.
이분은 말은 상당히 많은데 그 말 속에 숨은 뜻은 당신 본인 자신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정말 내가 중심인 사람.
음. 음.
이렇게 말하자면은 위에 선배나 밑에 후배나 주변의 지인들 아무리 좋은 사람들로 둘러싸여 있어도 이분 자체가 내가 잘났다이기 때문에 원숭이가 나무에서 떨어진 형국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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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말로써, 언행으로서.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남의 밑에 있기가 상당히 어려운 분이에요.
아.
조직이나 뭐 이런 곳에서 그거를 끌어가는 힘이 솔직히 약하신 분이야.
네네네. 아.
어떤 뭐 수장이라든지 리더가 되기에는 좀 수양이 조금 자질의 문제가 조금 있다.
음. 음. 음.
이분이 자기 자신을 잘 컨트롤하고 본인을 스스로가 노력을 하신다면은 이분 자체의 운은 지금 운이 아니에요.
음. 음.
이분이 괜찮아지려면은 정말 인정을 받고 모든 사람들에게 이분이 정말 추앙을 받고 인정을 받으려면은 지금 이제 이분이 40이죠.
음. 네.
최소한 한 7, 8년은 걸려야 돼요. 47수에는 이분이 굉장히 좋은 운이 들어오는데 앞으로 7년 후 이분이 47면 운은 든단 말이에요.
아. 음. 음. 음.
근데 지금 운은 이분이 꼬질꼬질하는 그 개구쟁이 같은 그런 어디로 튈지 모르는.
음. 음. 음.
근데 그게 행동이 너무 뻔하고 솔직히 말해서 뭐 이렇게 지식은 해박하고 말도 잘하시지만은 심지가 너무 약하세요, 아직까지.
음. 네.
예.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이분이 제대로 좀 뭔가 맛을 알고 나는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라고 좀 철이 드는, 철이 없는 애 같거든요.
네. 철이 들어야 돼. 아.
그게 들려면 한 47이 돼야 돼. 이 운이 47에 듭니다.
너무 이르다.
6, 7에.
음.
예, 뭐 평생 돼도 안 되는 사람이 있지만은 그래도 이 사람이 많은 실패와 과정을 좀 거치셔야 됩니다.
음. 음.
그 전까지는 이분이 뭘 해도 사실 솔직히 말해서 뭘 해도 안 되세요.
음. 아. 너무
근데 문제는 남의 밑에 못 있는다는 거야.
음.
내가 끌고 다니면서 내가 주인공이 돼야 되는데, 어?
음.
내가 수장이 되고 리더가 돼야 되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될 거예요.
네.
이 인덕이라는 게 내가 만드는 사람이 있고 내가 만들지 않아도 스스로 이렇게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이 생기는 사람도 있는데요.
네. 음. 음.
이분은 도와주는 사람, 좋은 사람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그 인복을 깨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게 문제라는 거야.
까먹는구나. 오케이.
이분이 잘 하셔야 되는데 머리도 똑똑하고 굉장히 뭔가 조상의 복도 있고 그런데 문제는 본인이다.
음. 오. 네.
항상 본인이 문제야.
말 조심하셔야 돼, 요분.
음,
말로서 모든 걸 다 까먹고 모든 걸 잃어.
음,
그러니까 그거를 조심하고 철이 들기 시작할 때가 46, 47에 운이 든단 말이야, 이 사람이.
음, 음,
그때 되면 괜찮은데 지금은 아니야. 지금은 뭐를 해도 끌고 갈래 해도 끌 수가 없다.
음,
도와주고 내가 원하는 사람은 나를 안 도와주고 내가 그냥 늘 내 옆에 있어서 도와주는 사람들은 이 사람이 이 사람의 공들을 몰라.
음,
본인이.
음, 음,
그게 문제라는 거지. 어리석구나. 이래.
알겠습니다. 요 정도까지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선생님.
그래요?
오,
나랏밥 먹는데 나불나불 된대.
맞아요, 선생님.
나불나불 되는데 거기에 심지가 없고 그 말의 원래 뜻은 본인 나 잘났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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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를 좀 봐줘. 약간 좀 왕자병이야 뭐야.
음.
좀 내 잘났다 그래.
그런 게 좀 보이는구나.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요 정도까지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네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